예, 스시마루 형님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스시마루 스시마루.
아, 예.
형님, 형님.
아, 다시 또 저희가 이렇게 뭉쳤습니다. 아, 이거 다시 한번 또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네. 네, 아, 우리 스시마루 형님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반갑고요.
<laughs> 예, 예.
정말 저희에게 늘 예, 많은 것들을 가르쳐
아, 베푸는 상. 예, 예.
음.
주시는 그런 형님이기 때문에 <laughs> 왜 웃긴지 모르겠어요.
어, 그냥 웃깁니다.
예, 칭찬을 하니까 좀 웃긴데 뭔가.
예.
예, 어쨌든 어, 형님이 원하시는 게 있으면 저희는 뭐든
아, 달려가죠.
아이고, 고맙습니다.
뭐든
아유,
예.
합니다. 예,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왔습니다.
예, 우리, 아유, 고맙습니다.
예.
헌이도 인사 한번.
예, 안녕하세요. 어, 스시마루 채널에서 특히 아바타 초밥을 가장 사랑하는 개그맨 홍원입니다.
아,
예.
아, 아바타 도박.
맞습니다.
아, 아바타 초밥.
아.
근데 지금 우리 헌이는 지금 금방 도착해가지고 지금 뭘 할지도 몰라.
예. 예.
그냥 앉아있어, 지금.
예.
그냥 이- 지금 와갖고 그냥 서 있고 앉아있는 느낌입니다.
예.
예. 예. 저번 주에 우리가 그 주식,
예.
네네네.
아, 그걸 보고 내 주위의 인맥들이, 와, 우리 대범, 대범이가 하는 이 주식에 대해서 너무 칭찬을 많이 하더라고.
어, 정석이라고.
아,
오, 아, 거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좀 얘기를 좀 한번 해주면 좋겠는데.
니들이 뭔데?
<laughs> 니들이 뭔데?
뭔데 병깨?
샤!
세상 족같고 진짜. 아, 죄송합니다. 이건 뭐 재밌자고 한 거고,
아, 어.
예.
방금 그 영화 그 최민식 씨 흉내낸
아, 성대모사.
예.
거고, 아 정말 뭐 보잘것없는 저를 뭐 주식에 대한 어떤 굉장히 그 지식이 부족한 저를 아 이렇게 또 칭찬을 해주셨다고 하니까 예, 굉장히 그 발표도 기가 되나요?
아, 어, 아. 아,
예.
예, 예.
그러게. 아, 저 혹시 뭐 종목 지금 노리고 있는 거 있나요?
아 저는 그 아시겠지만은 급하게 절대 안 삽니다.
아, 지금 아직도 그만
천천히.
예, 그래서 지금
안 사고.
예.
주변에 뭐 막 그냥 사는 애들 보면 나 이해가 안 가.
어.
그래서 예.
저 앞에 쟤도 지금 사가지고 지금 맨날 뭐 단타치니 어쩌니 그러는데.
주식이 제일 중요한 매수 타이밍은 저번 주에도 내가
예.
예, 그치?
얘기했잖아. 내가 이거를 지금 이 가격에 사면 마음이 편할 것 같다.
어,
오랫동안 기다릴 수 있을 것 같다 할 때 사는 거지, 매일 볼 것 같고 후달릴 것 같을 때 사면 안 돼요. 그래서 그런 종목이 현재는 없습니다.
아, 아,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제가 몇 종목을 보고 있는데 좀 더 제가 원하는 가격이 될 때까지 계속 기다릴 거예요, 그러면.
아, 아, 우리 구독자분들 공유할 수 있나, 그 종목을?
예. 예.
<laughs>
아니 뭐 되게 흔한 종목들이에요. 일단
어,
예.
코로나 피해주들, 뭐 대한항공이라든지 하나투어, 뭐
어,
음.
씨제이, 씨지브이 같은 것들이 가격이 다시 떨어질 지금 분위기가 살짝 있더라고요.
씨지브이, 뭐, 아, 약간 조정이 오면은 아, 좋을 것 같은데.
예. 지금 대한항공이 지금 며칠째 조금 살짝 조정을 받고 있어서 어, 제가 원하는 만큼 만약에 가격이 온다면은 그때 아, 이, 이 가격에 들어가면 내가 마음이 편할 것 같다 할 때 사는 거지, 급하게 뭐 들어간다고 해서
음. 아, 예.
그쵸.
그치?
예, 인생에 도움될 게 하나도 없습니다. 예, 우리가 행복하고 편하고 그렇게 마음 편히 살자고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고생하고 사는 건데
아,
예.
왜 스스로 불안을 삽니까?
<laughs> 그쵸? 아, 예.
예.
이제 아무튼 오늘 뭐, 제가 뭐 주식 얘기는 뭐, 먼저 번에 좀 많이 했으니까, 예, 오늘은 또 제가 좀 궁금한 게 있어서, 예, 이제 또, 어, 우리 김대범 씨 모셨는데, 그, 뭐
예. 예. 예.
일 등.
동기들을 좀 일단 한번 얘기를 좀 한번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동기들이 안영미, 유세윤, 그다음에 강유미, 홍인규, 홍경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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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오, 다 빵빵한 사람들만 이제.
최정화.
최정화, 윤경화,
최정화, 어, 윤경아,
예.
네, 안상, 안상태,
유세윤, 어, 안상태.
예.
네, 유세윤 하지 않았나? 뭐 유세윤, 장동민, 네, 블랑카,
어, <laughs> 또, 또, 또 저기 뭐야, 그 블랑, 뭐지? 아, 블랑카.
정철규 선수.
네, 네,
어, 엄청 빵빵하네.
예.
와.
황현이는 뺐습니다 여기서.
아, 황현희, <laughs> 진짜 황현희가 안 빠졌네.
네. 황 대장은 뺐어 내가.
예, 잘
어,
아,
빼었어요.
잘했지.
예.
예, 공채
<laughs>
예, 그래서 뭐 요즘 뭐 다들 뭐 코로나 이것 때문에 많이 좀 힘들어서 오늘 이제 좀 우리 그 대범이하고 같이 그 수입에 좀 대해서 좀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어,
아닙니다. 예.
네네.
개콘 때 하고 그다음에 또 아프리카 또 한번 했잖아. 아프리카 티비 할 때, 그다음에 최근에 또 유튜브 하고 있는데
네네네.
예.
네네.
그 수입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해서 한번 좀, 응?
아, 일단은 뭐 많은 분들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음.
네.
<laughs> 약간 방송 뭐 이런 느낌인데?
아, 신선합니다, 일단.
우리 스시마루 형님 구독자,
어, 예.
어.
예.
어, 구독자의 절반인 한 사십여 분 정도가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예.
아, 어, 그러면 엄청난 건데.
사십여 분. 우리 그 조기 축구에 그 나오시는 사십여 분 정도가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어, 그거하고. 어.
제가
연회비 내시는 분들.
어.
예, 아니 뭐 사십 명이 봐줄 정도면은 뭐 열심히 얘기해야지.
어, 나름 뭐
예.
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어쨌든 거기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한번 해주세요. 뭐, 수입에 어떻게 되는지. 어.
일단은 뭐 그 개콘에서 제가 조금 반짝했던 게 이제 맞박이라는 코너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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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치,
아우,
있잖아요.
어,
맞박이.
그때 이제 제 인생에서 사실 그 처음으로 좀 목돈을 만졌던 시기죠.
음, 오,
아, 이게 스타가 된다는 게 이런 거구나.
야.
뭐 정말 나와 관련 없을 것 같은 굉장히 그 대기업이나 굉장히 그 인기가 많은 프로그램에서 섭외 전화가 막 매일 오고,
어, 음, 어,
와.
그때 당시 싸이월드 하루 방문자가 막 십만 명씩 오고,
와,
야.
이거는 와 정말 와 내가 이렇게 될 수도 있구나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좀 놀랬어요.
음, 음,
그러니까 통장을 보면 이게 계산이 안 됐어요.
야, 어, 그 다음날 또 들어오고, 어,
뭐야, 뭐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있지? 근데 또 들어와 있어. 막, 막 또 들어와 있고. 그래서 그때 좀 이제 연예인병도 좀 걸렸었고, 어, 어떤 돈을 쓰는 거에 있어서도 굉장히 그 좀 잘못된 소비를 많이 했었죠.
아, 음.
예.
하루에 그러면 행사가 몇 개, 최대 몇, 몇 개까지 간 거야?
제가 이제 기록이 이제 하루 여섯 개,
개콘에서? 우와, 여섯 개면 수입 하루에 얼마 정도?
어린이날 그때 이제 회당 많이 받을 때는 오백, 한
야.
오백.
와.
삼백 받았으니까.
와, 씨, 그러면 여섯 개 가면 하루에, 오, 너 그런
예.
최대 호타준 없죠.
적 없잖아, 한 번도. 없지?
예.
야,
근데 이제 그게 뭐 다 오백은 아니고요.
음, 어,
예, 삼백짜리도 좀 껴있고, 뭐 그렇게 뭐 어떤 거는 또 백오십짜리도 있고 껴서 하-, 뭐 하루 여섯 개를 하긴 했는데, 그거 하고 나서 제가 그 몸살이 심하게 와서 링겔도 맞고,
예.
아, 너무 무리했구나.
예, 좀 무리를 했었죠. 그래서 그때가 참 제 인생에서 참 행복한 시기라고 생각을 하고 살아오다가 이제 그 어떤 개콘이나 공개 코미디에서 제가 이제 더 이상 뭔가 이제 활약을 할 수 없는 시기가 왔어요.
어, 어,
뭘 해도 안 되고 후배들한테 밀리는 것 같고, 예, 그래서
음. 아, 그때 그러면 좀 막, 아, 막 자괴감 이런 게 오지 않았나요?
아, 이제 내가 쓸모없는 인간이 됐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죠.
너무 힘- 그러니까 어쨌든 스타까지 올라갔다가 더 이상 이제
예.
예.
거기서 이제 좀 이제 무너지는 느낌 이런 것 때문에.
근데 뭐 이제 진짜 뭐 껌으로 따지면 단물이 빠져서 이제 사람들이 그냥 툭 하고 뱉는,
아, 실컷 달 때는 씹다가 아,
네, 그런 기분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 좀 자괴감에 많이 빠졌었고, 슬슬 이제 그 연출하는 피디가 저보다 어린 친구들이 이제 어, 감독으로 오기 시작했어요.
음, 음, 어,
그러니까 그 친구도 내가 불편한 거야. 그리고 저도 그 친구가 불편하고.
서로 불편한 관계구나.
왜냐하면은 공적인 자리에서는 동생이지만, 아, 누구누구 피디 이거 뭐 이 개그는 어떻게 재밌는 부분인데 좀 하면 안 될까?
음,
이렇게 양해를 구해야 되는 거고, 그
음, 음,
음.
친구도 형님 이 부분을 이렇게 고치면 어떨까요? 하는데 사실 되게 애매한 게 그 친구를 뭐 폄하하거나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개그맨 그 지망생 생활까지 합치면 거의 십육 년을 넘게 개그만
음, 음.
개그하신 건데.
판 저를 대학교 좀 좋은 데 나와서 개그와는 더러 전혀 다른 거를 전공한 친구가 개그를 판단한다는 게 서로 어색하고 말이 안 되는 거죠.
아, 그치.
그래서 그런 상황이 벌어지니까 이제 그만둬야겠다, 공개 코미디를 해서 선택한 게 이제 그때 당시는 이제 일 인 미디어라는 게 지금처럼 각광받지 못할 때인데 아프리카 티비라는 걸 선택을 하게 됐죠.
어, 그치. 오.
그래서 동료들도 이제 좀 손가락질을 했었고 창피하다.
아, 근데 거기서 그렇게까지 스타가 되다가 아프리카 티비를
예.
예.
하려고 하면 솔직히 좀 쪽팔, 어, 쪽팔릴 것 같지 않나?
정말 쉽지 않으셨을 것 같아요, 그 결정이.
근데 뭐 이제 저는
<laughs> 질문이 일단 질문이 신선한데요.
어, 이게 갑자기 막,
<laughs> 어, 신기한 토크
예.
갑자기 그냥 막, 야, 이, 아니, 갑 좀 잠깐만 미안한 마음도 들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아픈 상처잖아, 이거 지금.
던져. 어, 예. 예. 음.
저는 근데 재밌어서 시작을 했어요.
어. 아, 근데 어, 시작하게 된 계기가 그래서.
예. 일단은 뭐 최군이라는 친구가 하고 있는 거를 보고 어, 네 채널에 한번 나갈 수 있니?
음.
라고 부탁을 했는데 흔쾌히 해줘서 한번 나갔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어,
음.
어,
일단 그 방통위의 심의 이런 게 없으니까 시원하게 좀 욕도 좀 지르고 어, 좀 야한 개그도 할 수 있고 하니까 너무
음, 어, 음,
예.
재밌어서 나도 채널을 만들어서 해봐야겠다 해서 시작을 했는데 어, 되게 재미있게 했어요.
음, 어, 음,
재밌게 하다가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라이브로 계속 뭔가를 보여줘야 된다는 거는 또 저랑 색깔이 좀 안 맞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뭔가 짜서 제대로 컨텐츠를 만들어서 할 수 있는 페북으로 또 옮기게 되죠.
음, 음. 아, 페이스북. 음,
네, 그러다가 페북을 하다가 페북은 또 수익이 전혀 안 나요. 그러다가 이제 유튜브를 오- 하게 되고 지금 이제 뭐 제가 뭐 유튜브나 일 인 미디어 쪽에서 일 등이다, 정말 유명하다, 정말 대단하다 이런 존재는 아니지만 그래도 아, 내가 어, 이 직업을 계속 이어갈 수 있을 정도는 내가 남 웃기는 사람이에요 하고 인정을 받고 어떤 경제적으로도 이어나갈 수 있을 정도는 자리를 잡아서 되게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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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러면은 그 개콘에서 그렇게 막 많은 수입을 올리다가 아프리카 가서 아프리카 티비 가서 그때는 그때 당시 수입이 그럼 하루에 뭐 한 달에 이렇게 얼마 정도 나?
예. 아프리카 티비 때는 수익이 별로 안 됐어요.
아, 처음에 시작할 때
생각보다. 그래서 예, 시청자가
그렇게 시청자가 많았는데도요?
시청자 꽤
많았는데도
네, 맞아요.
많았었지 그때 막 엄청 들어왔는데.
개그맨들 일 등이셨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지금 아프리카 티비를 한 지가 이제 꽤 됐고 어느 정도 아프리카 티비에 대해서 알고 있는 상태에서 얘기를 하자면은 아프리카 티비 이제 시청자분들은 어느 정도 이제 이 친구가 아프리카 티비를 오래 하고 그 시청해주시는 분들도 저에 대한 애정이 있는 채로 시청하시는 분과 그냥 어그로를 끌어서 아 개그맨이 시작했대, 뭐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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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곽한구 데리고 뭘 한대, 이렇게 기획에 의해서 시청자가 많은 거랑은 또 다르더라고요.
어, 음, 아, 음,
그래서 그분들은 제 기획이 그래도 뭐 나쁘지 않아서 봐주시는 분들이었고, 제가 그냥 켜놓고 혼자 넋두리 그냥 아무 말이나 해도 봐주시는 고정 팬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았던 거죠.
음, 음, 아,
그래서 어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지금은 알지만 그때는 좀 몰랐어요. 그래서 막 한 달에 수익이 뭐 이백, 삼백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근데 그 정도도 많은 거 아닌가라고 반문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섭외를 할 때마다
어, 많죠. 예.
음, 그치.
출연료를 주기 때문에 그때는 거의 매일 방송을 했었고, 정말 친분이 있는 개그맨 동료가 아닌 이상 뭐 여자 게스트라든지 누가 나오면 최소 십만 원씩을 줬었기 때문에 그럼 한 달에 뭐 진짜로 출연료만 한 거의 이백오십 정도 나갔거든요.
출연료 줘야 되니까 출연자들. 음, 음. 아, 출연료가 어, 그럼 뭐 남는 게 없, 없잖아.
남는 게 거의 없었죠.
<laughs> 어떻게 보면 손해가 날 때도 있었겠네, 그러면.
예. 근데 이제 손해라고 생각이 안 들었어요. 그러니까 어 약간 오글거리는 표현인데 기분 좋은 적자?
오.
왜냐하면은 방송국의 힘을 안, 불, 안 빌리고 내가 원하는 콘텐츠를 처음으로 하는데 뭔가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봐주고, 어?
아,
내가 이제 더 이상 방송국 가서 아부 안 해도 되고, 내가 싫은 콘텐츠를 안 해도 되고, 내 마음대로 내가 피디, 출연자, 작가가 돼서 그야말로 진짜 엔터테이너가 되는 거네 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뭐 그런 생각은 별로 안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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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물론 짜증은 좀 났는데, 예, 짜증은 좀 났는데 그냥 계속 했어요.
음. <laughs> 짜증은 났지?
손해보더라도. 예.
그래도 좀 생활이 좀 어려웠지 않았나, 그러면? 그때 당 그렇게 하면은, 어,
네, 그래서 그때는 좀 빚도 좀 있었고, 예, 그래서 뭐 근데 어, 마이크를 놓을 수는 없었던 것 같아요. 예.
음. 그럼 거기서 이제 아프리카 티비 하고 페이스북은 별로, 페이스북은 별로 안 했지 않았나?
페이스북도 이제 이천십오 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서 이천십칠 년까지는 굉장히 열심히 했었죠. 이 년 동안.
음, 음,
예, 근데 수익이 한 푼도 없었죠. 페이스북은 수익이 없으니까.
음.
어.
예. 근데 어, 이 친구는 왜 <laughs> 부르셨어요?
아, 아, 지금 내가 얘기하는데, 아니, 이제 옆에 약간, 약간 이제 저기 들러리.
저한테만 질문을 하시고.
야, 궁금한 게 있어, 하나. 근데, 너, 아니, 아니.
예. 아니, 저, 저 지금 안에서 저 올빼처럼 옆에 형님 보좌하겠습니다.
어, 아니, 네가, 네가 개콘 있을 때하고 이제 그때 당 출연료가 너가 이때하고 어떻게 틀려?
예. 예, 예.
어, 아, 선배님 막내 때랑 저희 막내 때요?
어, 회당 뭐 출연료 있었지 않습니까?
오히려 올랐죠.
왜냐면 선배님들이 기반을 탄탄하게 시청률 딱 올려주셨으니까 저희 밑에 애들은 솔직히 하는 거 없이
예.
음.
출연료는 더 높았겠죠.
아.
예.
그 거기 무조건 무대 올라가면 뭐 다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뒤에 잠깐만 지나가도 일 초만 나와도 출연료 소위 따먹는다고 하죠.
어.
예.
아.
사랑의 열매 느낌. 형님 또 기부천사 하시니까.
야, 기억천사니까.
예. 예.
아. 그리고 그러면 이제 거기에서 왔을 때 이제 너는 다 끝났으니까 이제 <laughs> 그 이제 유튜브로 넘어오면서는 그때는 좀 어, 어떤가요?
유튜브도 이제 수익이다라고 얘기할 때까지는 뭐 한 이 년 정도 시간이 걸렸어요. 그러니까 일 인 미디어로 건너오고 내가 한 달에 그래도 아 제가 이제 일 인 미디어로 밥 먹고 삽니다라고 표현하기까지 한 오 년이 걸렸어요.
어, 어, 유,
음.
아프리카 티비를 이천십삼 년에 시작을 했고 제가 이천십팔 년부터 그래도 아 제가 이쪽 인터넷 바닥에서 그래도 밥 먹고 삽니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수익이 났거든요.
음, 음, 어,
그래서 그 전에는 뭐 유튜브도 헛발질 많이 했었죠. 예, 수익이 거의 안 나고, 그리고 유튜브의 알고리즘과 수익 구조도 몰라서 뭐 이게 십 분이 넘는 영상인데도 광고를 십 분이 넘으면은 많이 넣을 수 있잖아요.
음, 음,
지금 물론 팔 분으로 바뀌긴 했지만 그건 그것도 몰라가지고 광고도 안 넣고 막,
음, 그쵸, 그쵸, 그쵸. 어,
오.
음,
예, 뭐 그리고 영상 길이가 막 이십 초짜리 막 이런 거 찍어서 올리고 수익이 거의 안 되는.
음,
그래서 그때는 몰랐어요, 이런 모든 것들을. 그래서 어, 수익이 좀 나기까지는.
아,
그래서 아마 제가 개콘 수입 때 유튜브 수입 비교해서 올리는 영상도
어,
예.
이천십팔 년에 처음 올렸을 거예요. 그때부터 이제 수익이 되기 시작했기 때문에.
어, 음.
예.
그러면은 지금까지 그 개콘이나 아프리카 티비, 그다음에 지금 현재 유튜브까지. 그래도 가장 수익이 그래도 많은 거는 앞, 개콘 때가 그래도
원래는 개콘이었는데 이제 유튜브로 뒤집힌 게 작년 십이월에 기적 같은 일이 좀 벌어져가지고 아, 좀 수익이 되게 많이 나왔어요.
지금 유튜브로 어떤 건데? 오?
딱 한 달만.
어?
딱 한 달만. 지금은 그 수익의 십분의 일도 안 되는데 하여튼 희한하게 작년 십이월에 아, 이건 제가 여기서 처음 공개합니다.
이야. 음. 그때 얼마까지? 어, 진짜
원래
예.
와, 최초 공개입니다.
최초 공개.
여러분 최초 공개입니다.
예, 뭐,
예.
본인 채널에서도 말하질
예,
최초 공개.
않는데 와, 역시
예.
예.
스시마루 형님 대단한 것 같습니다.
제가 사실 뭐 좆도 아니지만 제 기준에서는 예.
<laughs> 아니, 존 맞아, 존 맞아, 존 맞아.
아, 여기 있긴 있네요.
<laughs> 있어.
예.
자, 근데 네, 진짜 아.
제가 작년 십이월에 그 유튜브 순수익, 그냥 유튜브 클릭 수익, 애드센스 수익만
어, 어.
예.
천팔백 정도 나왔었어요.
와,
그게
와.
천팔백?
처음이자 마지막입니다. 지금은 십분의 일이니까 한 백팔십만 원 정도 나오는데 희한하게 작년 십이월에 좀 영상이 팍팍 터지면서
와. 어.
와.
뭐 작년 십이월에는 좀 알고리즘이 저한테 좀 이렇게 유리하게 작용을 한 건지 영상 하나가 정말 초대박이 났는데
예.
어.
나머지 좀 영상들도 그냥 올리면은 다 좀 조회수가 잘 나왔어요.
다 잘 되고, 어.
오, 어.
심지어 막 재탕을 올렸어요. 옛날 군대 영상 막 몇 개 모아서 짜집기해서 올려도 지금 제가 찍고 있는 새로운 동영상보다 <laughs> 조회수가 훨씬 많아.
이거보다 더, 더, 더 많이 나와.
그래서 작년 십이월은 야, 너 오 년 동안 일 인 미디어,
야, 씨. 음.
고생했어.
일 인 미디어 세계에 와서 헛발질하고 돈 못 벌었으니까 그래 이번에 한번 보상 받아라 하고 신이 내린 선물이 아니었나.
야.
근데 씨발 선물을 왜 한 달만 주냐고. 지금 계속 지금 다시 십분의 일로 떨어졌어.
<laughs> 계속 줘야 되는데.
십분의 일로. 그러면 이 새끼들 출연료 주면 남는 것도 없어.
어. 오늘도 몇 명이야, 지금?
같은 거. 그래 일 인당 십만 원씩 주면 지금 어, 출연료만 삼십인데 말이야.
와. 야, 너 십만 원 받으면 얘기 좀.
아 이거 좆같은 거 진짜.
다시 알고리즘 다시 일해야 됩니다.
어.
예.
아.
아,
근데 지금 막 찍고 있는 게 그 대범한 티비 중에서 가장 잘 나가는 코너, 뭐, 영상이 어떤,
효자. 어.
일단 뭐 군대 꽁트 영상이 잘 되고 있고,
어떤 거지?
예.
어.
그리고 뭐 나이 속이기 컨텐츠,
음.
아, 맞아요.
음.
동안인 분들 모시고 나이를 속이는, 그 진짜로 실제로 속으셨잖아요 또.
어. 음. 어, 그치. 나도 진짜 속았지.
근데 이제 그 동안 컨텐츠는 찍기가 쉽지가 않은 게 동안 분들을 구하기도 힘들지만 이게 또 속이는 방식을 자꾸 바꿔야 되잖아요.
어. 음.
한번 속였던 걸 하면 제 유튜브를 지인들은 다 볼 테니까 그게 힘들어서 지금 어, 동안 몰카는 지금 한 오 탄까지밖에 못 찍고 있어요.
그치. 어. 음. 어.
그리고 몇 분께서 지원을 하셨는데 갑자기 또 연락이 안 되고 촬영 당일날 뭐 그런 경우도 있어갖고, 네, 지원을 받았는데 그래서 뭐 그런 상황입니다.
예. 어. 아, 지원을 또 받으셨어요? 어.
네.
헌이, 헌이 너도 유, 그 유튜브 지금 하지 않냐?
예. 예.
어, 이거 알기로는 그, 헌이도 괴, 뭐, 괴, 아, 괴도 루팡?
예. 예, 개도루빵.
아, 루팡이야?
예.
빵이야?
아, 형님 덕 좀 받아보고 싶습니다.
아, 아, 그래.
이 동영상이 또 형님 알고리즘 딱 걸려갖고.
이거 보는 순간 바로 구독자 너 내가 한 이십만 올릴 거야.
예, 예.
걱정하지 마.
감사드립니다, 형님. 예.
근데, 아니, 나름 그래도 한 번 봤, 봤나?
아, 저 자주 보고 있죠.
아, 근데 지금
네.
네.
수입이 좀 어떤가요, 거기는?
아, 지금 수입은 어, 저번 달에가 어, 저희가 십사만 원 나와가지고 칠만 원씩 어, 가져가서
아, 둘이 하니까.
어, 만 원 올랐네. 원래 육만 원씩 나눠 가졌잖아.
예, 예. 예, 올라가지고 지금 막 쾌재를
어, 어.
어.
부르고 있습니다.
야, 그러면은 이 새끼들아, 내가 회당 십만 원씩 주면 니들은, 야, 이게 한 달 수익보다 한 번 촬영하는 게 더 많네, 내가 주는
그러니까 몇십, 영상 몇 개를 올려야 되는 거야? 야, 씨.
예.
게.
그래서 대범한 티비가
어,
야.
조회수가 요번 달 걸 한 몇백만 터지길 진짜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어.
아니,
야,
예.
우리가 이게 진짜 대범이, 대범한 티비가 진짜 잘 돼야 돼.
이런 선배님 또 없죠.
잘 돼야 돼요.
어, 진짜.
저번 주에 이 새끼들 데리고 삼십만 원, 출연료만
아,
그러니까 말이야.
삼십만 원 주고 찍었는데 이천 원 벌었습니다.
어.
조회수 이천 나와가지고 그래서 씨발
아.
아, 오늘 찢어야 됩니다, 오늘.
이거 이십구만 팔천 원 마이너스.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저희도 뭐 아직 뭐 쓰지마는 형님도 이제 시작이고, 저는 이제 뭐 아직 뭐 구독자분들이 뭐 그렇게 뭐 이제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예, 앞으로라도 뭐 보시면 우리 그 정말 대범한 티비 정말 좀, 좀 우리 뭐 구독자 이런 거 떠나서 거기 가서 좀 우리 대범이 사랑하는 좀 팬들이 좀 많았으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아, 시작하죠. 예. 예.
그래서 진짜 좀 많이 구독 좀 했으면 좋겠고, 아, 좀 나는 했는데 이게 쪽팔려.
예. 감사합니다. 예.
왜냐면 이게 내가 구독자가 한 백만이 돼야, 야, 여러분!
네.
예, 예, 대범티비 구독자 이십오만입니다. 제가 백만인데 여러분 구독 좀 많이 해주세요. 이러면 되는데 거꾸로 여기 이십오만인데 나는 이제 백 몇 명인데 여러분 구독 좀 많이 해주세요. 속으로 존나 욕할 거 아니야 나 지금. 씨발 저또 씨발 구독자도 얼마 없는 게 뭐 씨발 대범티비 뭐라고 <laughs> 이런 거 아니야.
속으로 속으로 욕을 왜 합니까?
겉으로 한번 해줘 족 같은 거.
예. 아이 개새끼야!
야 씨발, 아 씨발 깜짝이야.
예. 겉으로 하면 되지 속으로 왜?
어 이래.
어. 어.
아, 예, 아무튼 뭐, 뭐, 또 오늘 또 이렇게 또 이렇게 뭐 저희 스시마루 형님을 방문해서 너무 고맙고 가끔 한 번씩 여러분들께 좀 이렇게 좀 영상 한번 찍어서 올리도록.
예. 그 대범 선배님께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유튜브는 뭐가 터질지 모른다고 하잖아요.
예.
이것도 모르는 겁니까?
아, 이건 어떤, 이거는, 이것도 모르는 건가?
아, 이것도 모르는 거예요. 아, 진짜 모르는 거예요.
터질 만한 겁니다.
스시마루 형님도 내가 지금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려주십시오. 제가 우리 그 이제 간판을 제가 바꿉니다.
예.
스시마루 형님으로 바꿀 겁니다.
예.
완전히 그냥 싹 바꿔버리고 밑에다가 간판에다가 여러분의 구독이 사랑입니다라고 제가 간판 딱 바꿀 테니까 지나가는 사람 다 구독할 거니. 좀만 기다려.
오케이. 예, 형님.
근데 대범이 내가 왜 이건 옛날에 대범이가 버스를 타자.
예.
버스에다가 대범한테 구독 했잖아.
있었지. 맞아.
너도 솔직히 너도 그렇게
예. 예.
예.
너도 안 할 거 할 거 다 한 거 아니야. 그래서 여기까지 온 거 아니야.
별 지랄을 다 해봤죠.
그치.
예.
근데
김대범 바보 구독.
예.
근데 그때 힘들어도 구독자분이 많이 늘어나고 열심히 내 영상을 봐주면 그게 나한테 다 행복이 오는 거야.
예. 맞습니다, 형님.
그치? 열심히 하면 된 것 같아. 그치?
예, 맞습니다.
어, 좋습니다.
예.
아, 이게 또 내가 주인공인 것 같네.
아, 형이 주인공 맞으시죠. 형님 채널이신데.
<laughs> 네.
예.
아무튼 뭐, 어, 오늘 저희 그 스시마루 구독자분들에게 오늘 또 우리 그, 어, 그 대범이의 그, 그 뭐냐, 개콘하고 또 아프리카 티비하고 유튜브의 수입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는데, 결론은 뭐 지금 세 가지 그래 중에서 그래도 개콘 때가 가장 좀 수입이 많다.
예. 수입. 유튜브.
그때로 또 다시 돌아오고 싶은 마음 없나?
뭐 돌아가고 싶죠. 예, 그때는 그런 낭만이 있었어요.
아, 아,
그 항상 대학로 갈갈이홀에 가면 개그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항상 모여 있으니까 어렸을 때 그런 기분이죠.
음,
우리 어렸을 때.
어,
지금은 어, 놀이터를 나가도 텅 비어 있잖아요.
음,
예.
근데 우리 어렸을 때는 친구랑 약속할 필요가 없어.
그치.
그냥 놀이터 나가면 항상 친구가 있어.
항상 있어. 어,
예, 맞아.
누구든.
항상 있어.
근데 어른이 돼서 제 놀이터가 갈갈이홀이었거든요.
아,
가면 항상 이런 친구들이 있으니까 가서 그냥 개그
예.
음,
치고 그냥 또 통해.
음.
서로 개그하는 사람들이니까.
어, 어,
그래서 그런 점들이 되게 그리워요. 이게 유튜브 시대도 되게 감사한 상황이지만
맞아요.
음,
그래도 뭔가 우리가 만들어서 개그를 보여주는 거를 기다려주는 국민들이 있었잖아요.
음, 음, 그치.
그때 막 개콘을 보기 위해서 새벽에
엄청, 엄청 났었지, 뭐, 그때는.
그쵸.
새벽에 오셔서 기다려주시고,
어.
맞아.
진짜.
예.
와.
또 대학로에 오, 오시는 또 이렇게 여성 관객분들이 있으면은 또 요런 친구들이 번호 따로 가고, 예.
한, 어, 번호 따러 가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여러분들 대학로 공연 보러 오시려면 여성분들 마음 단단히 먹고 오셔야 됩니다.
야. <laughs> 다 꼬셔?
이런 애들이 언제 가서 그냥, 예, 이런 애가 시켜서 또, 야, 번호 따와 시켜서 언제 가서 또 이렇게 올지 몰라요.
아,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럼 마지막으로 아, 우리 이제 그 개콘이 좀 없어져서 너무 아깝잖아, 솔직히.
네.
아, 나도 나도 개콘 엄청 좋아했었거든.
네네.
근데 좀 없어져서 너도 솔직히 개콘 없어지면서 어떻게 보면 직장을 잃은 거 아니야, 그치?
그쵸, 그쵸. 형님은 코너 뭐 제일 좋아하셨어요?
나는 그때 당시에 그때 당시에 대박이가 참 재밌었어.
진짜 찐으로. 어, 대박이.
음.
예, 맞습니다.
그 다음에 그 보람상조도 재밌었고, 그러니까 대, 어, 대, 보람, 도움상해.
아, 도움상해. 예.
그러니까 대범이가 했던 그 코너들이 나름 그래도 뭐 <laughs> 재밌었던 것 같아.
예.
그러면 김대범 씨 모시고 우리 그 수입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예, 앞으로 뭐 좀 더 많이 승승장구해서 대범한 티비도 좀 잘 돼가지고 정말 돈도 돈이지만 좀 많은 사람한테 웃음을 줄 수 있는 그런 유튜브 채널.
네. 네.
아, 난 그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자 따지지 말고 얘네 십만 원 주는 거 아깝게 생각하지 말고, 그치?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laughs> 한번 해봅시다.
예.
자, 마지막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세 번.
<laughs> 인사만 몇 번 하는 거야, 진짜.
<laughs> 자, 마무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진짜. 예. 자, 스시마루 형님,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세요.
아, 진짜 재밌는데?
예, 그리고 돈 많이 버시길 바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